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어김없이 보이즈 플래닛 계급 쟁탈 포지션 배틀 리액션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제가 그래도 조금 아는 체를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기 위해서 무대만 보고 리액션을 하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분량 버전의 무대와 풀 버전의 무대 두 가지 두 번 보면서 리액션을 하는 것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보시죠. 처음 먼저 볼 건 Like Jennie 팀의 무대입니다. 로봇이 있는데? 약간 애니마. <laughs> 에이. 오, 와우. 일단은 안무 퀄리티가 엄청 좋네요. 처음 본 감상평으로는 쉬칭위 친구랑 정현준 친구가 춤을 굉장히 잘 추네요. 원래 이제 다른 친구들은 춤을 잘 추는 걸 이미 알고 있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몰아보기로 보다 보니까 재밌네요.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. 일단 처음 봤는데 이제 두 번째 감상으로 풀 버전 보고 한번 디테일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안무 되게 잘 짰다. <laughs> 나 근데 진짜 애니마 같은데? 이거. 오케이. 일단 디테일하게 리뷰를 하기 앞서서 제가 보이즈 플래닛 이 리뷰 중에 유일하게 아는 체를 할 수 있는 미션 아니겠습니까? 명분이 있다 아닙니까? 그래서 안무가 일단 되게 좋네요. 뭔가 이 무대 구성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다른 멤버들이 이렇게 포진해 있다가 무대 쪽으로 이동하면서 시작한 동선인데 이 동선이 시작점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. 관객분들의 시야를 인트로를 이용해서 가운데로 싹 모으게끔 하는 동선인 것 같아서 시작 인트로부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아, 여기 안무 되게 좋은 것 같아. 여기도 각자 방향에 맞춰서 간 것 같은데 아, 요게 전체적 그림이 안 보여서 좀 아쉽긴 하네요. 아, 그리고 이 친구가 현준 맞나? 이 친구가 오, 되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되게 다양한 색을 가지고 있구나. 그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때랑 지금이랑 너무 180도 다른 이미지라서 야, 이 머리 쓰는 것도 되게 좋았어. 확! 헤이 헤이, 뭐 센터는 워낙 잘 잡아주고 여기 훅 부분 안무 흐름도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앞에 이상원 친구가 센터에서 가사에 맞춰서 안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센터 바뀌면서 비트로 맞춰서 안무 짠 게 되게 영리하게 잘 짠 것 같아요. Alexa like Jennie, not Jennie, like like 둥 두두둥 둥 둥둥 둥 두두둥 둥 둥둥 둥. 그 다음에 바로 다시 가사로 돌아오고. 에이, 여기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, 한혜린이 잘한다. 락킹하는 친구들인가? 혹시? 뭔가 기술 쓰는 게 두 친구 중에 누군가가 locking을 배워본 적이 있거나 locking 댄서거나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유닛으로 가면서 다른 친구들 그 체력 안배도 좀 하면서. 근데 여기서 살짝 아쉬운 건 이렇게 삼각대형으로 나오는데 뭔가 앞에서 했으면 오히려 그게 더 잘 보이다가 마지막에 clap하는 부분에서만 뒤로 가는 구성으로 싹 들어간 다음에 clap하고 바로 갔으면은 좀 한혜리준이 더 잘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앞에서 하다가 뒤로 빵! 이렇게 가면 좋았을 텐데. 헤이, 여기도 너무 좋았는데 그냥 욕심에 어쨌든 여기가 포인트잖아요. 킬링 파트이지 않을까? 여기가 이제 킬링 파트니까 앞에 부분에서 좀 많이 달리다가 여기서 갑자기 drop해버리면 좀 더 잘 보이지 않았을까? 왜냐면 한혜리준이 가운데 센터 잡고 춤출 때부터 계속 이제 가사로 맞췄으니까 여기서 달리는 부분에서 좀 비트에 맞춰서 아니면 비트를 쪼개서 그냥 뚝두두두둥 뚝두두두 이렇게 좀 쪼개서 막 달리다가 I'm sharing, I'm ready drop 해주고 센터 딱 가지고 이랬으면은 더 그 이상원 친구가 더 잘 보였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가사에 맞추고 있었으니까 둥두두둥 둥두두둥 둥 두두둥 둥 두두둥 둥 레디 이렇게 잘난 게 이렇게 쓰면 좀 더 잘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. 아, 여기 안무 좋아요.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안무. 오. 아, 그리고 이 개인 파트가 어쨌든 개인 파트나 유닛 파트를 넣는 게 전체적으로 힘을 빼면 안 되는 이제 퍼포먼스다 보니까 되게 빡세게 이렇게 춤을 춰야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추면 아무래도 뒤에 힘이 빠지니까 유닛을 넣거나 솔로 부분을 넣는데 솔로 부분을 넣었음에도 개개인의 어떤 춤 실력이 되게 좋다 보니까 그 부분들을 되게 잘 살린 것 같은 느낌? 순헝윙 친구 맞나?
헤이, 둥둥둥 팡 타타타타닥. 소스를 되게 댄서인 것 같은데 이 친구. 와, <laughs> 오, 대단한데? <laughs> 둥둥 팡. 이 그 다섯 친구인데 그 중에 개인 파트 가져간 세 명이 되게 춤을 잘 추는 친구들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다섯 명의 개인 파트를 공정하게 넣었을 때 아무래도 개개인 차가 있다 보니까 좀 힘이 빠지는 구간이 있을 수 있는데 두 유닛을 섞어서 에너지가 안 떨어지게끔 배치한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헤이, 오, 땅. 근데 여기서부터 좀 힘든 것 같아. <laughs> 그치? 약간 줄이 안 맞. 아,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다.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. 아니면 상원 친구랑 준민 친구가 이제 마지막으로 유닛을 끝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솔로 파트 한 친구들에 비해 더 힘들 거란 말이죠. 그럼 다른 친구들이 가운데 있다가 먼저 안무를 들어가고 그 뒤에 이제 그 두 친구가 따라붙는 느낌으로 했어도 에너지 안 떨어지고 갈 수 있지 않았을까. 지금 왜냐면 상원 친구랑 준민 친구가 진짜 힘들어. 지금 딱 봐도 엄청 힘들어. 둘이 유닛 한 다음에 바로 이 빡센 안무를 하려니까, 야, 근데 끝까지 안 놓친다. 이 상원 친구, 이 친구 되게 악발인가 봐. 이렇게 힘든데도 어떻게든 안 놓치고 막 밀리더라도 끝까지 계속 가. 이 마지막 부분 달려 나온 다음에의 구성도 되게 영리하게 잘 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앞전에 엄청 달렸으니까 여기서 조금 이제 늘리면서 이제 개개인 멤버들 어필도 하면서 쉬면서 <laughs> 이렇게 영리하게 하고 바로 다시 두 마디 먹고 바로 이제 안무 다시 마지막 outro 빡세게 추고 빵. 전체적으로 구성을 봤을 때 되게 영리하게 잘 짰구나라는 게 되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센터에서 잡아두는 친구들도 너무 좋았고 퀄리티 자체도 되게 좋았었던 것 같고, 근데 아무래도 이제 반응이 좋잖아요. 이렇게 반응이 좋으면 내가 영리하게 이쯤 되면 힘들 테니까 여기서 한번 좀 쉬는 시간 갖고 이렇게 하자라고 계획을 다 짜놨을 텐데, 아무래도 이제 관객분들의 환호가 이제 너무 크다 보니까 그럼 이제 무대를 하는 사람도 흥분하게 되고 그럼 힘이 더 들어가고, 우리가 연습했을 땐 분명 이쯤 되면 지쳤고 이쯤까지 할 수 있는 체력은 있었는데 막상 무대 할 때 이렇게 반응이 좋고 이러니까 힘이 더 들어가고 그래서 그 전에 지쳐버린 거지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달려야 되는 부분에서 되게 엄청 힘든 게 느껴져요. 그건 어쩔 수 없이 이제 무대에서 맞닥뜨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도 끝까지 놓치지 않고 이렇게 가는 모습들이 되게 파이팅 넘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 너무 잘 봤습니다. 아, 좋네요. 네. 자, 이렇게 해서 Like Jennie 무대를 한번 봤습니다.
자, 다음은 XXL, XXL 영파씨 분들의 노래죠. XXL로 무대를 꾸미셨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좀 어린 친구들이 더 많이 포진되어 있는 느낌이네요. 이번 무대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에이! 오! <laughs> 신발 벗겨진 거 봐. 헤이! 야! 너무 잘했는데요? 오케이. 바로 이어서 풀 버전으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Wow! <laughs> Oh my God! 와, 진짜 잘한다. <laughs> 와, 이 무대는 아무래도 이제 어린 친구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어쩔 수 없이 눈높이가 조금 다르게 봤는데, 와, 엄청난데요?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네. 일단 좀 보면서 디테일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인트로, 이 장난스러운 분위기도 너무 좋았어. 사실 이 분위기로 끝까지 갈 줄 알았거든요, 저는. 안무도 이런 식일 줄 알았어. 여기서부터 뭔가 심상치 않았어. 뭐야? 아, 잘한다 이런 느낌을 보다가 갑자기 안무 들어가는데, <laughs> 와, 병아리 친구 뭐야? 무슨 일이야? 풋워크로 시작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턴도 너무 좋았고, 지금 여기까지, 이 뒤까지 더, 여기 안무도 지금 여기까지 안무가 크게 네 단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베이직한 동작들로 구성을 했는데 하나도 겹치는 거 없이 기본기를 되게 이렇게 다채롭게 써서 안무를 한 게 좀 대단한데요? 되게 스펙트럼이 넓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 안무를 누가 짰는지 모르겠지만 친구들이 스펙트럼이 되게 넓네요. 뭔가 본인들이 알고 있는 모든 베이직 기술들을 다 넣었어. 그러니까 되게 뻔하게 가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또 갑자기 안 뻔해. 여기도 되게 기술이 되게 유닛을 잘 짰어. 오, 구성 봐. 이거, 오, 와, 뭐야. 힙합 하는 친구 있나 보다. 헤이, 뭐 그냥 와우. 놀라운데 진짜로? 와, 여기 구성도 진짜 잘 짰어. 삐끼삐끼 하고 나서 소스 맞추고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, 와, 여기 구성 봐. 미쳤네. 그리고 갔다가 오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 왼쪽 친구가 틀렸네요. <laughs> 귀엽다. 캉캉 탕 하고 각자 방향으로 웨이브로 퍼졌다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여기 왼쪽 친구가 살짝 뭐 했었죠? <laughs> 까먹었죠? <laughs> 야, 여기서도 아니 이 뭐야? 그러니까 단순히 사실 후후후 이런 소스를 구성으로 맞춘 것도 솔직히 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거는 약간 뭔가 그 수준이 아니야. 되게 잘 만들어진 퍼포먼스 같아요. 훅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안무 들어가는 것도 퀄리티가 되게 높아요. 여기도 퀄리티가 되게 높아. 신발 벗겨졌죠? <laughs> 신발 들지. 신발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지. 아, 좋습니다. 와우. 일단 약간 좀 충격이에요. 퀄리티가 진짜 높았어요. 어떤 그 소스 맞추는 거를 시선을 끌어모으는 거로 쓴 다음에 그 다음 나가는 안무들의 퀄리티가 되게 높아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뭔가 진짜 레벨 높은 동작이다라는 것보다는 기본 베이직인데 그 베이직을 되게 뭔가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준 느낌? 힙합을 했던 친구가 있거나 아니면 뭔가 레슨을 힙합을 받아서 그 본인이 연습생 때 어떤 나갔던 진도들 그런 것들을 총 집약해서 만들었거나, 아무래도 이제 XXL 노래 자체가 힙합 베이스고 쿵쿵 짝 쿵쿵 짝으로 가는 거다 보니까 솔직히 뻔하게 보여줄 줄 알았거든요. 이제 안무 들어갈 때부터 계속 이제 약간 좀 루즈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진짜 충격인 것 같습니다. 오, 너무 좋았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무대를 봤습니다. Like Jennie 그리고 XXL을 봤습니다. 진짜 제가 했던 Shape of You보다 훨씬 퀄리티가 높은 것 같고요. 뭐 제가 이제 스토리를 보지 않고 이제 이번에는 무대만 보고 이제 리액션을 해봤는데, 사실 댄스 포지션 친구들이 되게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 노래를 본인들이 녹음을 해요. 그리고 그거에 맞춰 춤을 추거든요. 근데 여기서 무슨 문제가 벌어지냐면 그 처음 안무 짤 때랑 연습할 때까지 원곡으로 안무를 짜고 연습을 해요. 우리가 녹음한 걸로 한 이틀 정도 연습을 하고 무대를 하는 거거든요. 원곡에다가 맞춰서 춤을 짜서 다 그 느낌대로, 원곡의 느낌대로 안무를 만들었는데 우리가 녹음한 건 느낌이 좀 다르니까 약간 억지로 옷을 입힌 느낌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힘이 더 들어가서 그 루즈함을 조금 더 텐션감을 주려고 힘이 더 들어가기도 하고 이러는 상황이 발생해서 사실 그런 거에 대한 괴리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, 댄스 포지션 친구들은. 그래서 조금 더 like jennie 친구들이 되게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사실 좀 들어요. XXL 같은 경우에는 가사보다는 좀 이 리듬에 맞춰서 비트에 맞춰서 안무를 짠 게 좀 더 많아서, 비중이 좀 더 많아서 오히려 조금 수월했을 것 같고, like jennie 친구들은 비트 맞췄다가 가사 맞췄다가 이렇게 다채롭게 썼는데 거기서 이제 본인들이 녹음한 부분이 원곡이랑 조금 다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힘들었을 수도 있다. 그렇습니다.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이 지금 요 미션이 제일 힘들었거든요. <laughs> 하루에 진짜 한 2시간? 1시간 막 자면서 안무 짜고, 사실 제가 Shape of You로 만든 버전이 거의 진짜 무대 10개는 나올 거예요. 왜냐면 Shape of You 했을 때 그 멤버들 간의 춤 격차가 좀 많이 났어요. 춤을 진짜 처음 춰보는 사람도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격차가 있다 보니까 그 격차를 메우는 게 좀 엄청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한 2way 짜고 알려줘보고 안 되면 아예 그냥 다 날려버리고 새로 짜고, 다 알려줘보고 새로 짜고, 이런 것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. 그래서 계속 좀 그 멤버 간의 격차를 좀 줄이면서 최대한 그게 좀 안 보이게끔 하면서 막 머리 싸매고 하느라고 친구들 보니까 그때 기억이 좀 새록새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제가 다른 포지션을 해본 게 아니어서 또 댄스만 이렇게 또 중점적으로 리뷰를 해봤습니다. 네, 두 팀 다 정말 고생 너무 많으셨고 또 생존하셔서 생방송까지 꼭 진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Shape of You 창작자가 <laughs> 이거 이제 뭔가 <laughs> 부끄러운데? 이 친구들 무대 보고 나니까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었네. 멘트 바꾸겠습니다. 댄스 포지션을 해봤던 사람이 하는 리액션 여기까지. 안녕.